극중에 약전이 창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멘트예요. 네가 그렇게 좋아하는 성리학, 외울 줄밖에 모르는 공부가 나라를 망친 거야. 그리고 또 하나, 실학. 그러니까 외국에서 들어온 학문과 조선이 믿고 있던 성리학은 친구가 될 수 있어. 같이 가야 할 벗이지 서로 적대할 적이 아니야 라고 말을 해요. 이 대사를 보면서 성경의 이야기가 많이 떠올랐어요. 종교 지도자들이요, 백성들로 하여금 과중한 세금을 부과했고 백성들은 힘들고 착취당해서 살아가고 있었어요. 바로 그때 예수라는 존재가 등장합니다. 천주님의 아들 예수가 등장해요. 그리고 다양한 가르침을 전해주는 건 물론이고요, 가르친 대로 본을 보여 살아가요. 다시요 여러분, 가르침도 훌륭했는데 가르친 대로 살아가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6장은요, 여러분 너무 잘 알고 있는 주기도문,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라고 하죠. 그리고 마태복음 6장 말씀이 너무 중요한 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 있어요. 그러면서 10절에 아주 중요한 문장이 등장합니다. 바로 이 땅, 우리가 발 딛고 살아가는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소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실현되게 하소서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결국 이게 하나님의 나라예요. 이 땅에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뜻, 지난주에 말씀이 기초가 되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중에 하나가 오늘 우리가 나눌 것들은 11절에 나오는 단어인 날마다 필요할 양식을 주십시오라는 문장이에요. 서울 청파감리교회 김기성 목사님이 이런 표현을 쓰셨어요. 하나님의 나라에 없을 것을 이 땅에 없애는 것, 그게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다시요. 하나님의 나라에 없을 만한 것, 저 천국이든 뭐 어디든 하나님의 나라에 없을 것을 이 땅에도 없게 만드는 게 하나님 나라를 만드는 방법이래요. 여러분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 천국이라고 표현해 볼게요. 하나님의 나라에 없을 것을 이 땅에서도 없게 만들어야 되는데, 질문, 하나님의 나라에 배고파 굶주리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도 굶주리지 않도록 도와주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우리의 몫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에 없을 것, 그것이 이 땅 가운데 없도록 우리가 힘쓰고 애써야 합니다. 그게 우리가 만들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예요. 이것을 기억하며 한 주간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